굴피지 어르신께서 이렇게 지금 참깨 농사를 지었는데 한번 보십시오, 이게. 아,
예, 아이고, 고생하셨다.
이 참깨가 한번 보십시오.
귀엽게 묶으셨네요.
키가 딱 우리 그 어른
<laughs> 꽤 넓집니다. 더 얽으세요.
한 뼘 요렇게 딱 인데, 야, 진짜 키 작죠?
예. 아, 귀엽다.
아, 이 지금 올해 어르신 그 참깨 농사 지어놓은 게 이게 답니다, 이게.
예.
그래, 이게 참깨 농사 지었다는 게 대단하지, 그래.
대단하세요. 아, 건강이 되신다는 게.
지금 이렇게 지금, 야, 나도 나 세상 이런 참깨 처음 봤어.
<laughs> 예.
아니, 보통 우리 키만 있는데, 이 조그마한 진짜 이 안전병이 이런 게 있는 게, 내가 여합 전에 그 추석 전에 왔을 때, 그때는 있더라고.
예.
저거 내가 요번에 저거 내가 찌야지 했는데, 어르신 찌어놨네.
어르신 보니까 술만 드신 게 아니었어요. 보니까. 할 거 다 하세요.
아, 그럼 사부작사부 운동 삼아.
농사도 지으시고. 예.
잘 하셔, 그래.
그러신 것 같아요.
들깨도, 이렇게, 이거도 참깨고, 이거는.
들깨는 이제 수확할 때 됐네요, 이제.
이 들깨도 이렇게, 지금 배다가 이렇게 해놔놨거든, 이게.
예.
어르신께서 보면은, 남대로 조목조목 이렇게, 뭐, 노다지 그냥 쉬는 듯 해도 쉬지 않습니다, 이게.
예.
이렇게.
이따 저희도 적토마님, 이따가 피트병, 예, 소주 피트병 다 수거해 가시죠. 예. 산더미처럼 쌓였던데 다 빠개가지고 압축시켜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 일단은 가져갈 만큼만 우리가 가져가지.
예. 예.
우리가 또, 우리 가방에 한계가 있으니까 가져갈 만큼만 가져가고.
쓰레기들. 예. 저희도 오늘 갈 수 있는 만큼 가져가겠습니다. 예, 다음 팀들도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팀들도 이렇게 조금 조금씩 나눠서 가져가면은 제가 아마 굴피집 어르신 그 신기한 방에 그 피트병, 술병, 조만간에 막 다 없어질 것 같습니다.
예. 예.
자, 십실반으로 조금씩 나눠서 들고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저 불 때는 그 선수가 이렇게 또 굴피집 어르신인데.
어르신, 라이터.
나한테 속기가 됐대.
예? 토끼?
속기가 돼야지, 불장가야지.
아, 강솔, 강솔, 강솔.
아, 토끼가 어디 있어요?
속기 있잖아, 여기.
강솔.
해놨잖아. 도대체 네가 하고 넣어야 돼.
저희는 잘 안 보이지만 어르신께서는 다 외우시네요.
아, 저게 토끼구나.
예. 이 속기지.
아,
이 정말 한
솔갱이 강솔.
간솔.
강수는 뭐예요?
간소리지.
아,
그게 어르신 물어봐봐, 뭐인가.
이게 간솔이구나.
이
수수깡요?
물어봐.
간솔, 간솔.
간소리지.
어르신 강솔이 뭐예요?
강수는 뭡니까, 어르신?
소나무야, 소나무
소나무 송진.
소나무.
아, 송진. 예.
송진, 송진. 저기 한 불 붙어요, 저기다.
손대지.
저기 이제 불 붙으면 이제 기름니까.
이 날짜 어떻게 생겨? 이렇게 해놔 어떻게 생겨?
그 빨간 거 눌리면 돼. 예.
이 자두디 말인데 듣는 데나?
예. 예, 예.
깔비를 그냥 하는 게 또 아니고.
아, 저기 붙는구나.
아, 아니, 깔면 저거 저래도 강솔
어머머머.
간소리야.
저게 잘 붙어.
오.
신기하네.
아, 요즘에도 간솔이 있어요? 어머, 불 꺼졌다.
간소리도 있지.
꺼졌다.
아이 불까지 해.
에?
이 광도에 있는데, 여기, 가지고 이 장소에 있는데, 이런 때까지 나한테 그는 막간까지 있어. 머리 확 오는 거.
불이 확 붙어야지.
처음 본다. 나 강설 처음 봐요.
예, 처음 보지요.
나 성준이로 불 지르는 거 봤는데. 깔고.
이 광도의 수원 경기가 불이 확, 그래, 팍 탑니다.
야, 화력, 오.
화력 좋아, 저게. 저게 기름이라는 게 진짜 잘 붙더라고.
아,
그 옛날에 이 기름, 외국에 기름 떴다고, 이거 소를.
맞아. 옛날에 우리 아버지가 하는 거 봤어, 나 이거. 맞아.
이 정도로 내고 기름 떴거든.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불,
이걸로 옛날에,
어디서 구하셨어요, 이거?
어우야.
에너지 많이, 많이, 많이.
옛날에 이걸로 불 들고 산에 다니더라.
아, 옛날 기름 수도 넣었다 가지고 딱 내뱉다, 야.
기름, 옛날에 기름 쓸 때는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불을 다.
옛날 아주 몰래. 외장대 기름 떴다니까? 응.
아, 그래요. 어,
아, 이 불 붙이는 다 이게, 순수하게 방법이 있다니까.
음. 야,
참. 전기 씁니다.
제가
전기요.
벌사기를 하는 다들 못지.
아, 붙는다. 오, 불 붙는다.
광도인데 이런 거 막 잡는 게요.
막 떨어지는 거야.
잡아놔가지고 막 그게 과외 먹는 거야.
냄새가 구수해요.
예?
불냄새가 구수해요.
그렇죠.
이 내구사이 탄 방울들 알아넣었는데, 오늘 저기 그러다 보니까 불타는 장미끼를 앞에 놓는
이거 국인데, 방에 갖다 놔야 돼. 아침에 데워두시게.
네, 주세요.
게하고.
어르신 공부는 몇 시에 떼세요? 요즘에?
요새는 뭐 하루 한 번 떼고 뭐 이틀 한 번 떼고 그래.
주세요.
이 장미끼를 앞에 넣어야 돼요. 장미끼를 불을 하락이 오르는 장미끼를 가나. 이 안을 넣으려면 이게 맵죠. 아니, 이 장미끼는 불이 확 타야 되잖아. 고기 까먹 이랬거든. 이 제가 고기 까먹었잖아요, 옛날에.
예, 요거 가지고요.
저탄에 간장 잡아놓으면 이래가지고 이 불에 장미하고 무슨 장미야. 옛날에 그 끌려가 고기 까먹었다니까네.
고기 구우면 이런 식으로 이제 숯, 만들어갖고.
아이, 수준 만들어가지고 꺼가지고 화분을 까먹고 불 꺼내가 또 까면 장미 그렇게 갔어.
예.
그 고등어가 좋고.
아, 옛날에는 이런 식으로 불 구워 먹고 또 숯내가 구워 먹고.
아, 그런 장미째는 한 게야. 그건 장미째가 이 벗어나오잖아요.
예. 예.
그게 하루에 다 먹고 까먹고 꺼내 까먹고 차이 나기.
아.
예.
그, 이제, 화력이 있다 다르니까 고기 구우면
아, 그래, 이 장면간 한 번에 많이 째가 되잖아.
예.
한 번에 많이 째가 돼요. 하루인데 지들 받지가 돼. 그래, 이 정부에서 돈이 다니 이게 한 번에 무지잖아.
예.
방송 참자가.
그러네요.
알겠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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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야, 불 잘
한 방에 붙잖아, 이게.
내가 이 정보를 사진하는 사람이 모를 적 없지.
아, 이게 불 붙인다, 불 이렇게 떼은 지가 한 70년 되지야.
사실은 뭐지?
80 넘었어.
우리 94살인데
아, 이거 불 뗀 지 80년 됐대. <laughs> 어이구, 그게 뭐, 그 불 떼는 달인이다, 이거.
전문가야. 내가 우리 평상시에 참 손자 오셨지만은 여러 전문가야.
예. 그거 갖고 와서, 물티슈, 어른이 코 닦아야 돼.
모르는 적 없어.
아, 역시, 불 붙이는 데는 기시라.
저러지 이래 보면
지금 불 떼면 이거, 뭐야, 방지, 불 때가 불 잘 들어가네.
이런 놓으면 되지.
그러니까요.
많은 게는 불이 벽도 붙으면 돼.
내일 비 많이 온다고 하니까 아무래도 좀 때려놔면 내일 방도 좀 이렇게 보송보송하게 끼고.
어르신 그물 때문에 방 따뜻한가요?
따지지.
예, 예. 다행이네요.
되겠냐? 오늘 잘난 사람은 불 앞에 넣잖아요. 불탄 장비길로. 그다음에 이 라면 눈물 가지고 애전아이. 아들가 뭐야? 하루는 눈물이야.
저 안에 추위.
그래서 내만 봐봐라 땐 사람이야.
예. 예.
안에 추위가 뿌리지.
찾았는데.
그래요.
네, 저것도 불 태우려고.
아니지, 어른이 좀 불 꺼지는데.
어? 꺼진다고?
거지 않아.
그 안에 한번 봐봐요.
가위 부산제라 이 밑에 이 떨어지면 백번부터 안 돼.
꺼졌어.
아, <laughs> 불 뗄 때는 노래 안 돼요.
연기 많이 나는데 무슨 노래
그건 노래 안 돼.
<laughs>
<laughs> 연기 많이 나는데.
그건 노래 안 돼. 가위 부서지라 그건 노래 안 돼가지고.
아, 그래도 불 뗄 때 불놀이야?
고기 까만 역선이 있어 그건 안 돼. 고기 까만 그건 여서 다 있지.
아, 고기 구울 때는 노래 나오는데.
야 나오지 이게.
아, 고기 받으실 때. 예.
불 뗄 때는 그냥 불만 떼고.
불만 떼지. 화해 분쟁은 노래 없습니다.
불 뗄 때도 그래도 뭐,
화해를 분쟁은 노래 없습니다.
비가 올라나 눈이 올라나 억수 장마 질라나.
그노고, 예. 그건 노래죠, 예.
매면이 저기 연기 나오네요.
난 그런 전부를
연기 나오네요.
굴뚝 연기 나와.
못하지만은, 그래서, 그게 어느날 내가 이 카드 안 돼가지고, 이 자꾸 가지.
예, 예.
예.
그냥, 개구난가이 보는 할 적에 날가자고 하더니 난산자는 우그래
얼쑤.
저도 날 말이 없느냐. 전부 아리 그 있어.
아, 그것도 아리랑이네. 이야.
아, 자꾸 가지.
아, 작곡인기라야.
예, 자꾸 해. 이 남 카드라는 게 아니고, 이 송당어, 이거 천안도 뭐, 그, 천지라 그, 저, 갖고 부르잖아. 나 자꾸 해요. 그게 왜,
작곡해요.
카드를 부른 거야. 그, 자기 자꾸 제입니다. 저게 법 아니다. 그래, 자꾸 부르는 거야. 그, 이제 뭐 자꾸 부르는 게 아니야. 떡뿐이 상성봉에 어리산 나무녀 끝내라도 날과 끝으로 이산나니 참 자꾸 부른겨.
아이고, 그것도 작곡이네요.
그 카드 막힌겨.
아이고, 너무 좋다.
아이고, 이.
그 카드 긴겨.
하여튼 아리랑, 어르신이 대가라, 그래.
예.
아래 삼대를 안 돼.
구슬퍼요.
삼대 아래는 이 영을 장님 알게 불렀는데 안 되냐. 지금 아리랑은 아리랑 삼대 아래는 그거든요.
예.
예.
아리랑
스리랑.
시리랑 아라리요 아라리 고개 곧대로 잘 넘어갑니다.
이거 불에 좀 넣어. 이 불에 좀 넣으라고 이거.
참 알아요.
아, 그것도 그래, 그럴 거야.
왜 어른이 물을 이미 울어옵니다. 참지요.
예.
자꾸는 힘들잖아. 여보 성당요 사람도 연사들이 한 카드 100원 사용합니까? 한테 뭐 저기 첫째나 된 사람은 자꾸 부르고 둘째 방을 저런지 하지만 난 자꾸 부릅니다. 이게 뭐 자꾸 부르면 돼요. 이 지금돼.
적토마님, 나무는 안 넣어도 됩니까?
안 넣어도 돼.
다른 분이 이 방도를 주셔야 돼. 사람은 머리에 죽어 씹으면 돼.
저거만 떼면 돼.
이 물이 찾아다.
잘, 이 구들이 잘 되는 게네.
공개 주세요.
불이 잘 들어가.
그 오래 가고야 그거를 오니까.
참, 불 잘 땡기.
고개성이
저는 오늘 뭐 나무 그래도 뭐
이 불안성이 매든 게, 정말 내가 삼당 아들이 불안하지만,
그니까.
불사리게 오늘 잘 했습니다.
그게 전부 다
많이 해서 그래.
예.
오자마자 뭐 시도 안 하고.
안남산
장작 같은 건 여유가 없네요.
삼매미 소리가 울기 좋게 울군요. 열려이 이불 못내도 내 생겼어.
아,
양반사람 뭐 그전 막 그래.
그건 뭡니까?
아, 그 옛날 양반들이 그래가지고 이제 따라가고 구분 댕기야.
양반들이
그 구분 내기 때문에 이 자꾸 그러는다. 그러더라도 이성이 몸했다. 그게 바보야. 이거 참 내가 무슨 이 명수의 바보야. 그래 봅니다. 조금.
하리기 좋아하는 잘 탄다.
갑자기 이 비로이 정부야. 이게 비로 너무 화기 덩어리야. 그 맨날 내가 이 솔직히 제가 이거는 소자가 불을 정부하라. 그러니까 내가 이 소가되는 사람이 아니까.
이거 불 가면 신기한 생각이에요.
그때 내가 10살 막 뛰어가 손 때 그죠. 이를 할아버지 모르고 선생님을 서번 딴거 가르쳐. 참, 이 머리가 좋지 않으냐. 왜 그러냐면 손님을 저게 진입 안 되니까. 아, 그거 놔두고 이 고쟁이 붙여가 그다 불을 확 납니다. 학교 모르면 저래. 아무런 노인들이. 아이고, 나도 바보습니다. 안 돼. 그 성경 그냥 내주세요.
6.25 사변 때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이분 찾으라. 딱 굴러자자.
그럼 무슨 말입니까, 그게?
이분 딱 굴러서 6.23 때 개인을 조사해요. 근데 이 우리 형님도 사비 봐도 아버지 시민이 군대 배운 사람이 바보이야. 사람을 수다. 따라 서 있는다. 이뭐 6월 때문에 수상기 모르는 게야. 그걸 사지고 날 팽이다. 내 방에서 비는 게 요삼 때 사람 아이면이야. 그래도 모르는 게야. 그래가지고 그 사람 때, 우리 형님도 그 사람 때 군대 갔죠. 예, 오이운대 좋은 사람. 그래, 그 뭐래, 그런 사람, 부모들 왜 그렇게 했냐. 독서열을 그와 손질하라. 그래, 동서는 그래봐야 어느 족부잖아요. 아, 그러면 조금이라도 살고 좋은 사람인데 뭐라는 얘기야.
나 전혀 아까 내가 선생님 어렸지만은 뭐 이 고려의 역사를 다 아는 사람인데 그 새끼야. 고려에서 가지고 고령 때 우리 봉사 석재매기 할아버지 고려사 또 했대요. 그 부항에 남산지라고 있는데 그건 도로 다 땅거리 못 사. 언제까지. 근데 기대가 왔어. 그래서 우리 봉선생은 그래 들어가고 이 석재매 할아버지가 배달 보고 있었어. 당연히 정부 이런 정부가 전부 고려장이야. 내가 없었어요. 그래서 아까 좀 여전 얘기가 안 돼.